예, 안녕하세요. 금성코킹입니다. 오늘 오후에 작업하는 작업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작업 현장은 동탄2에 위치한 금강 펜테리움 1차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이미 한번 샤시 작업을 하기 위해서 다녀온 현장이고요. 샤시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걸레받이 그리고 기타 마감 작업은 오늘 가서 진행을 해야 될 현장이고요. <clears throat> 작업 예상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샤시 작업에 3시간 정도 소요가 됐기 때문에 오늘 4시간 작업을 하게 되면 총 7시간 작업을 하게 되는 거고, 5만원, 시간당 5만원으로 계산이 돼서 35만원이 청구될 예정입니다. 이 청구 비용에는 저의 교통비, 그리고 실리콘 사용량 등을 계산해서 견적이 나와서 비용을 청구를 하게 되는데, 따져보니까 시간당으로 5만원 정도 계산하면 얼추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또 저에게 오더를 주는 사람 입장에서 35만원이 넘어가면 또 비용적으로 크게 느껴지니까 30만이 최대 비용은 35만원 정도, 그리고 간단한 작업이라든가 1시간 이내 작업은 물론 5만원 정도 청구하고, 2시간 안쪽 작업, 그 작업들은 한 8만원에서 10만원 이 정도로 지금 청구하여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작업의 특징 중에 밑작업이라는 공정이 있는데, 이 밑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밑작업을 잘 해야지 실리콘이 나중에 뜯어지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실리콘 시공을 하러 들어갔을 때 청소가 된 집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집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 어떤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지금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가 되지 않은 집은 입주 청소가 되지 않은 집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럴 경우에는 밑작업을 할 때 나름 이점이 있죠. 밑작업을 하면 기존 필름 시공자분들이 사용한 프라이머 등이 다 떨어져 나오는데 제가 스크랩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죠. 그런 부산물들을 제가 청소할 필요가 없어요. 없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청소가 된 집들은 이런 프라이머들, 먼지는 당연히 없겠죠. 입주 청소가 됐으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는 집들은 제가 청소를 또 해줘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좀 불편한 점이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청소가 안 된 집을 더 선호를 하고요. 신발 신고 들어가서 작업을 해도 뭐라고 말할 사람도 없는 거고, 당연히 청소가 이제 안 끝났으니까. 그렇지만 이제 마감 작업, 특히 주방이라든가 실리콘 상판이라든가 실리콘 그 가구라든가 이렇게 좀 청소가 안 된 부분, 이런 부분에 청소가 안 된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을 시공하기 위해서는 또 제가 또 청소를 해야 된다는 거, 이런 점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AS건 하나, AS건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고, 기존 호반 작업, 호반 2차 작업한 데가 좀 마감이 덜 된 데가 있어서 그거 잠깐만 봐드리고, 금강 1차 팬트리홈으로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지금 저녁을 먹고 들어가야 될지 그냥 가야 될지 좀 고민이 되네요. 왜냐하면 저녁 늦게까지 작업을 할 때 또 저녁을 먹지 않으면 나름 힘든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좀 전에 제가 사무실에서 요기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쭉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제가 작업 현장을 녹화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액션캠을 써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액션캠이 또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셀로폰보다 광각을 가지고 있어서 넓은, 그리고 가볍고 좀 넓은, 졸리네요. 넓은 범위를 촬영할 수가 있지만은 그렇게 딱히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단점이어서 지금 액션캠을 이용한 촬영보다는 요 스마트폰을 이용한 촬영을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서 현장 여건을 보고 촬영할 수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촬영을 해서, 왜냐하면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지금 기계 사용법이라든가 그런 것조차 익숙하지 않아요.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 좀 전에 휴대폰으로 찍은 거를 올리면서 알게 됐지만 이런 것들이 시도를 하기 전에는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좀 한번 더 꾸준히 연습을 한다는 개념으로 쭉 가서 제가 어떤 이 유튜브 운영 방법에 대해서 빨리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수준까지는 도달하고 싶습니다. 자, 이상 금성코킹이었고요. 오늘도 잘 하루가 마무리되길 바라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